10번 한번 풀어보자. Y는 지금 사인 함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y는 k 상수함수가 있어. 그 교점을 ABC라고 한 거고 ABC의 x좌표의 합이 4분의 25래. 그럴 때 AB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야. 그러면 k가 지금 0과 1 사이니까 이렇게 교점 3개가 있는데 일단 얘 주기를 찾아보자. 주기는 지금 2파이에서 2분의 파이로 나누면 되겠지. 파이 파이 약분되고 4가 되겠네. 주기가 4니까 여기가 4가 될 거고 여기는 절반인 2, 그리고 여기 지점은 딱 절반, 2의 절반인 1이 되겠다. 그리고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이 같겠지. 대칭이니까, 좌우 대칭이니까. 그래서 요 길이를 내가 알파라고 해볼까? 그럼 요 길이도 알파가 될 거야. 그러면 A점의 X좌표는 지금 1에서 알파를 빼면 되니까 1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B점의 X좌표는 1 플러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지금 여기 간격이 1 마이너스 알파거든? 그러면 요 C의 X좌표에서 여기 간격 서로 같겠지? 간격이 초록 색깔. 그래서 4에서 1 마이너스 알파를 더하면 지금 C의 X좌표는 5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을 다 합치게 되면 지금 4분의 25가 된다는 소리지. 그래서 더해볼까? 얘 더하면 2가 되고 얘 더하면 7 마이너스 알파. 7 마이너스 알파가 4분의 25니까 알파는 7 빼기 4분의 25. 계산하면 4분의 28 빼기 25, 4분의 3이 되겠다. 알파가 4분의 3이야. 자, AB의 길이는 지금 여기서 B의 X좌표에서 A의 X좌표를 빼면 길이가 나오지? 그래서 AB의 길이는 지금 2알파가 되겠네. 2알파. 알파는 구해놨지. 4분의 3으로 2 곱하기 4분의 3이 되니까 2분의 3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다. 그래서 3번이야. 이해되지?